근데 아무리 우리가 호소했지만 국민과 함께 108명의 이름을 다 불렀지만 들어오지 않아서 불성립되지 않았습니까?
네. 음음. 불성립됐죠.
그때 10월 14일 날 또 탄핵한다고 제가 그랬어요.
음음음.
그때 어떤 분들은 재신임을 물어야 된다.
음.
대통령을 탄핵안을 냈는데 가결도 못 시키고 부결도 아니고 불성립이 됐으니까.
네네. 네. 음음음음.
그렇지만 저는 여기서 더 인파이팅 했습니다.
음.
12월 14일 날 드디어 탄핵되지 않았습니까?
네. 탄핵됐죠. 네.
왜 탄핵이 됐냐면 100만 명을 뛰어넘는 200만 명에 가까운 국민들이 여의도로 진군을 했어요.
네. 국민들. 맞아요. 예, 그렇죠.
나중에 영상 화면으로 보니까 예, 이쪽 서여의도 쪽을 다 메우고 여의도 공원까지 지나서 금융가까지 갔었죠.
예. 아, 정말 다 채웠어요. 예. 여의도 공원도 예, 다 찼어요. 예, 맞아요. 그렇게 왔었어요.
그래서 뭐 얼마나 과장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200만 명에 달하고 있는 시민들이 여의도로 진군한 거 아닙니까?
음. 음음. 음. 네네.
어떤 분들은 광화문에서 집회하자는 분도 계셨어요.
아, 그렇게.
2016년에 문법을 생각한 거죠.
아.
그렇지만 국회를 지키고 민주주의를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몰려드는 주권자들의 그 발걸음을 누가 말릴 수 있겠어요?
네. 네. 음. 그렇죠. 그럴 순 없죠. 음음.
12월 14일 날 8명이 확보됐냐고 사람들이 물어볼 때 확보 안 됐지만 해야 된다.
음. 음. 해야 된다.
결국은 광주 영령도 도왔죠.
음음.
하느님도 도왔죠.
네, 맞아요.
그리고 우리들의 하늘인 국민들이 우리를 도왔죠.
음. 국민들. 네.
그래서 그들은 결국은 국회의사당에 들어올 수밖에 없었고 결국은 투표를 통해서 12명 이상의 가결표로 기적같이 탄핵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음. 음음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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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덕수 탄핵할 때 반대 엄청났어요.
예예. 그렇죠. 그 당시에 맞아요.
대통령 탄핵했는데 총리까지 탄핵하면 어떻게 되냐 난리가 났는데 탄핵했어요.
예. 음. 음.
왜? 탄핵안을 가결한 거 가지고는 내란이 끝나지 않아요.
음.
대통령이 파면돼야 됩니다.
음.
헌법재판관 6명밖에 없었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많은 사람이 반대했는데 더욱더 강하게 인파이팅했죠.
네. 음.
탄핵안을 올려가지고 한덕수를 탄핵시켜서 직무를 정지시켰더니 최상목이가 2명을 세우지 않았습니까?
음. 음. 네. 그렇죠. 정지시켰죠. 임명했죠. 예, 맞아요. 그랬죠.
그 이후에 또 헌법재판소가 준동할 때, 대법원이 다시 음모를 꾸밀 때, 그때 끊임없이 국민만 믿고 사실은 인파이팅을 했었죠.
음음. 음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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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야당일 때 플레잉 코치이면서 인파이팅 했다.
네네. 했다.
근데 지금 아웃복서라고 얘기해서 나는 그거 칭찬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이제는 우리가 여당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 안 하겠죠.
말하죠.
우리가 뭐 그 정도로 갈등 없지 않습니까?
당연히. 아, 그럼요.
예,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당정대가 하나가 돼서 우리가 내는
예예예. 네네.